어린아이는 물론 어른들도 좋아하는 돈까스, 이름에서 느껴지듯이 일본 음식이라고 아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돈까스는 사실 프랑스에서 온 거거든요. 돈까스는 프랑스의 코틀레트에서 유래되었어요. 코틀레트는 양의 등살을 갈비뼈와 함께 도려낸 고기를 뜻하는 단어인데요. 이것을 가지고 만든 요리를 통칭해서 코틀레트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코틀레트는 주로 빵가루나 계란 노른자를 입힌 다음 프라이팬에서 버터로 굽는 방식으로 요리되었죠. 독일에서는 슈니첼, 이탈리아는 코톨레타, 영어권에서는 커틀릿으로 불렸습니다. 커틀릿은 천칠백 년대에 일본에 소개되었다고 하는데요. 다양한 방식으로 요리되던 커틀릿은 천팔백구십오 년에 처음으로 돼지고기 가스레스라는 이름으로 판매되기 시작했다고 해요. 오늘날 우리가 아는 돈까스는 천구백이십구 년이 되어서야 탄생하게 되는데요. 도쿄에 있는 폰치켄이라는 가게에서 시마다 신지로라는 사람이 처음 팔기 시작했다고 알려져 있죠. 시마다는 궁내청에서 서양 요리를 담당하는 동안 고기를 속까지 익힐 수 있는 가열 조리법을 고안했고, 그 덕분에 돼지고기의 두께는 이 점 오에서 삼 센티미터로 두꺼워질 수 있었다고 해요. 이렇게 개량된 포크 가스레스를 돈가스라고 부르면서 드디어 우리가 아는 일본식 돈가스가 등장합니다. 우리나라는 돈가스가 천구백십 년대에 들어왔는데요. 돈가스는 부유층만 먹을 수 있는 고급 음식이었다는군요. 천구백십사 년 조선철도 호텔과 천구백이십오 년 경성역 이 층의 그릴이라는 음식점에서 외국인과 부유층을 대상으로 돈가스를 팔기 시작했답니다. 그러던 중 광복 후에는 서민들도 특별한 날에 경양식당에 들러 돈가스를 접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정부에서 값비싼 소고기 소비를 줄이기 위해 의도적으로 돼지고기 가격을 낮췄고 미국에서 밀가루를 원조받았기 때문이죠. 이후 칠십, 팔십 년대 경제성장으로 외식 대표 메뉴였던 경양식이 전성기를 누리면서 돈가스도 국민음식으로 자리 잡게 되었답니다. 돈가스 전문점과 많은 식당들에서 마음껏 즐길 수 있는 음식이 된 돈가스, 그 원조라고 할 수 있는 프랑스 및 서양인들도 색다른 맛으로 즐기게 되었으니 동서양의 문화가 조화롭게 반영된 결과물이라고 해도 무방하겠죠?